어버이날 행사를 마치고 지금 오후 2시 반인데요. 지금 장흥으로 출발합니다. 좀 더 빠른 길이 있는데 느린 길이 경치가 더 좋아서 이쪽으로 출발합니다. 아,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 팀원들이 <laughs> 다 있는 줄 알았는데 어제 먼저 하신 분들이 붕어 안 나왔다고 다 옮겼다네요. <laughs> 저만 놔두고 다 가버렸습니다. 아, 이런. 근데 저는 오늘 여기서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하겠습니다. 뭐 어제 꽝이었다고 오늘 안 나오는 그런 법 없으니까 한번 여기서 비벼 보겠습니다. 그래도 뭔가 좀 허전하다. <laughs> 어떻게 나한테 말을 안 해주고 옮길 수 있지? 여기저기 꽃들이 많이 피었네요. 이곳은 밤에 입질이 오니까 낮에는 좀 여유 있습니다. 가까운 쪽으로는 어리연이 있고요. 좌측에는 줄풀들이 좀 있습니다. 포인트는 뭐 마음에 듭니다. 이곳이 진짜 강중에서는 최고 센 한방터거든요. 나와도 큰 놈 나옵니다. 아, 오늘 기대가 되네요. 대를 펴볼까? 땅이 조금 물렁물렁하네. 어이구, 여기 나무 토막이 딱 있구만. 쓰라고. 으짜! 우와. 나무 좀 넣고. 사람들이 다 알아서 나무를 갖다 놨네. <laughs> 오케이, 좋아. 대는 약간 긴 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가까운 쪽은 와, 바닥이 엄청 지저분하네. 주간에 시간이 많으니까 여유있게 움직여 보겠습니다. 나도 드디어 여기서 낚시를 해보는구나. 작년에는 답사까지 왔는데 그냥 갔습니다. 물이 너무 맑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항상 물이 맑답니다. <laughs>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저는 지금 전남 장흥 탐진강에 나와 있습니다. 탐진강은 그 장흥댐에서 내려오는 물이거든요. 그래서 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또 여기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분위기가 좀 좋습니다. 여기 옆에 도로가 있어서 소음이 약간 나긴 하지만 이곳이 분위기가 굉장히 멋지거든요. 금요일날 선발대로 출발하신 우리 팀장님이 약간 더 상류 쪽에서 대를 피셨다가 붕어가 안 나와서 이동을 하셨습니다. 근데 저는 이곳에서 전에부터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. 작년에도 왔다가 낚시를 못하고 그냥 갔던 그런 포인트인데요. 오늘은 꼭 해보고 싶어서 그냥 아무도 없지만 대를 폈습니다. 지금 이 넓은 곳에 붕어 낚시인은 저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낚시인이 아무도 없다는 붕어가 안 나온다 일 가능성이 높죠. 이곳 같은 경우는 강에서 대물터입니다. 그것도 조그만 대물터가 아니라 초대물터. 거의 뭐 진짜 입질이 안 오지만 사자급이 잘 나오고 사자 중후반도 여기서 가끔 나오는 그런 곳이거든요. 근데 물색을 보면 아시겠지만 엄청 맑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낚시인도 별로 없고 나오면 큰 놈 나오고 뭐 그런 한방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수심은 한 1m에서 한 2m 정도 그 사이에 거의 대부분 있고요. 저는 어리연 끝에다가 찌를 많이 세워놨습니다. 아까 건너편에서 보트를 타신 구독자님이 오늘 배스 활성도까지 없다 말씀하고 가시니까 좀 기분이 쎄합니다 사실. <laughs> 하지만 낚시는 모르는 거잖아요. 저는 또 혼자 있으니까 조용하니 있으면 또 입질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고요. 뭐 그런 마음으로 기다려야지 우리 하루가 또 재밌지 않겠습니까? 이곳 물맑은 탐진강에서 제가 1박 붕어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는 꼭 멋진 붕어로 딱 들고 사진 한번 딱 찍어 보겠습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 믿어 보십시오. 저기 지금 바닥에 있는 옥수수가 다 보일 정도로 지금 맑습니다. 지금 카메라로 찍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바로 발앞도 한 수심 1m 넘어갔는데요. 거기 옥수수가 보입니다. 네, 그 정도로 물이 맑아가지고 여기는 밤낚시 아니면 안 됩니다. 물이 이렇게 맑기 때문에 어두워져야만 입질이 오고 아침에 해가 딱 동이 트는 순간 이제 끝입니다. 그러니까 저는 7시까지만 딱 하고 정리하겠습니다. 빨리 밤이 기다려집니다.
제가 오늘 대를 11대를 폈습니다. 평소보다 많이 핀다는 것은 오늘 불안하다 또는 승부를 보겠다. <laughs> 그리고 대물터에다가 대가 조금 더 펴졌습니다. 한번 좋은 놈 잡아보겠습니다. 우리 팀원들 같이 먹으려고 맛있는 거 갖고 왔는데 어쩔 수 없이 혼자 먹게 됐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많은데. 지금 밤 9시 반인데요. 입질 한 번도 없고 바람만 계속 불어버립니다. 월척 한 마리 나옵니다. 몇 시간 만이냐. 드디어 월척이 한 마리 나옵니다. 와, 엄청 오랜 기다림이었습니다. <laughs> 지금 12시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첫 입질입니다. 첫 입질. 월척이네요. 얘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꼬리가 많이 닳았네요. 어디 한번 잡혔다가 나오는지 거의 32 정도 되는데 꼬리가 닳아가지고 31.5나 되겠다. <laughs> 아, 첫 입질 기쁩니다.
방금 첫수를 했는데요. 시계를 보니까 12시 45분이네요. 해 질녘부터 바람이 시작돼가지고 지금까지 안 쉬고 계속 불고 있습니다. 날씨도 엄청 추워버리고 입질도 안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이제 첫수가 나옵니다. 제가 원하는 사이즈는 4자. 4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제 왼쪽에 구독자님 두 분이 들어오셨는데요. 밥을 비벼주시네요. 지금은 새벽 4시입니다. 밤새 안 자고 기다리고 있는데요. 아까 턱걸이 한 마리 나오고는 전혀 입질도 없어 버립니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. 여긴 날 밝으면 끝입니다. 아, 옥수수도 다 그대로야. 아무런 손상이 없어. 너무 깨끗해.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. 그 시간 넘어가면 절대 입질 안 옵니다. 여기. 아, 잔인하다 잔인해. 뜬 눈으로 밤을 지샜는데 입질 딱 한 번이었습니다. 하, 딱 입질 한 번만 주라, 한 번. 이제 지금 시간에는 입질 안 올 거 뻔히 아는데 배가 접어지지 않습니다. 너무 피곤하네요. 한숨도 안 잤더니 너무 멍합니다. 이 좋은 시기에 밤을 꼴딱 새서 집중해봤는데 붕어를 한 마리밖에 못 잡다니. 그 한 마리도 뭐 사자였으면 모르는데 턱걸이 월척. <laughs> 너무 아쉽습니다. 힘들다 힘들어. <laughs> 너무 안 됐습니다. 역시 낚시가 쉬운 게 아니에요. 아이고야, 피곤하다. 한 마리 잡은 붕어 방생하겠습니다. 고생했다. 잘 가라. 안녕. 자.